저 기절시킨 거 못 살릴 텐데. 어, 에, 저 집에 붙었다, 한 명.
내가 붙었어, 내가, 내가.
아니, 너 말고 다른 애 한 명 있어.
오케이.
아, 뭐야.
기절! 붙은 애 기절. 붙은 애 짤.
뭐야, 어디서 쏜 거야?
그니까 모르겠어, 나도.
오케이. 기절 안에 두 명 다 짤.
조심해. 아직 사람 남아있어.
오케이. 나 일 층 들어왔어.
아, 이 나가는 길이 좀 애매하네.
뭐야? 어.
이 층에 소리, 소리 들려, 이 층에서.
돌아가고 싶은데. 나야, 나.
저 뒷문 왔어요, 뒷문.
이 층 소리 많이 들린다. 뛰어다닌다.
아, 그래? 그럼 이 층에 있겠다.
나 붙었다, 이 층에. 아, 일 층에, 야, 큰 집 붙었다.
나 이쪽에서, 이쪽에서 지원 사격 할게.
이 층 창밖 클리어.
얘네 어디 갔지? 어디 숨어 있을 것 같은데.
여기 방 하나 문 닫혀 있는데.
아니야.
있어?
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없어. 아, 나 뒤졌, 뒤졌다.
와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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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안 돼, 안 돼. 오케이. 한 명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 조심.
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.
어디?
나 여기
어딘가에.
일단 저 살릴게요.
구석, 구석에 가 있을게.
어, 뭐야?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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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위로 올라나?
어딨어, 어딨어?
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
아우.
조졌네. 준서가 여기 이 층. 이 층 안에 큰, 큰, 큰 길. 그, 어, 거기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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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나이스.
오케이, 살려, 살려.
일단 가장 개피 여기 있다.
어. 아, 나, 나 두 번째 다운이라 존나 아프네. 아, 근데 어디 숨어 있어?
안 돼, 버터.
아니, 어디 숨어 있던 거야, 얘?
내가, 내가 있던 자리에 있었어.
맹?
그래, 내가 못 봤어.
아니, 나 여기 클리어 했거든? 그래갖고 여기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?
음.
그래갖고 여기로 들어가는 순간 개 때리네.